네, 오늘은 우선 집에 있는 만두피와 고구마를 사용해서 고구마 치즈 스틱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곧 설날이기 때문에 아마 만두를 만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때 아마 만두피가 굉장히 많이 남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남은 만두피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고구마를 먼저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칼을 사용하실 때는 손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손이 다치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남아있는 부분은 칼로 자르면서 손질을 하도록 할게요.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고구마를 익혀줄 거기 때문에 조금 잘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전자레인지에서 익혀주기 위해서 종이 호일을 고구마를 감쌀 수 있을 정도로 먼저 펼쳐줄게요. 자, 이제 종이 호일로 고구마를 감싸주세요. 전자레인지에 넣을 수 있는 용기 위에 종이 호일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전자레인지에 익히려면 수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물을 살짝 부어주세요. 자, 이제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에서 5분에서 6분 정도 돌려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에 넣을 치즈 중에 이렇게 네모난 치즈를 3등분으로 해서 잘라줄게요. 종이 호일이 뜨겁기 때문에 열 때는 조심해주세요. 오, 고구마가 굉장히 잘 익었네요. 자, 이제 고구마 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를 먼저 으깨줄게요. 우유와 꿀을 이용해서 무스를 만들어 줄게요. 우유를 먼저 넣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꿀을 넣고선 같이 저어줄 건데요. 꿀이 없으시다면 올리고당으로 대체하셔도 괜찮아요. 조금 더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우유를 더 넣어주시면 부드러워지니까 혹시나 촉촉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우유를 저보다 더 많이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치즈스틱을 만들어 볼 건데요. 만두피를 붙여야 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물을 같이 준비해 주세요. 조금 더 큰 왕 만두피를 사용해서 만들 거고요. 일반 만두피를 사용하는 경우엔 요거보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안에 속을 좀 적게 넣어주셔야겠죠?
자, 우선 사각치즈를 밑에 깔아주시고요. 고구마 무스를 올려주시고 그 위에 피자 치즈를 한 번 더 올려주세요. 치즈 스틱이다 보니까 치즈를 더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먼저 접어주시고요. 접히는 부분에는 반드시 물을 발라주셔야 만두피가 접착이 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봉해주시면 만두피로 만든 치즈스틱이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사실 춘권피를 사용해도 되는데 아무래도 춘권피는 좀 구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만두피로 이용할게요. 짜잔! 이렇게 완성된 만두피 고구마 스틱을 이제 팬에 올려서 구워볼게요. 굉장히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고 있어요. 근데 만두피가 조금 얇아져서 여기 지금 치즈가 터졌어요. <laughs> 구우실 때 약불에서 계속 이렇게 뒤집어가면서 구워주셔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 가니쉬를 조금 더 얹어 볼 건데요. 일단 그 전에 설탕 한 꼬집을 이렇게 뿌려주세요. 사실 비닐봉지에 넣고선 섞어줘도 되는데 아무래도 일단 고구마 무스의 단맛이 좀 있기 때문에 설탕으로만 뿌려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슬리를 이용해서 위에 이렇게 살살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우선 이 고구마를 먹기 전에 우선 조금 통통하게 완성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안에 치즈가 많이 들어가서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만두피 때문에 굉장히 쫀쫀한 식감이고요. 지금 제가 너무 뜨거워서 말을 제대로 못하겠는데 안에 보시면 이렇게 고구마랑 치즈가 그대로 녹아있는 거 보여지시나요, 여러분? 자, 굉장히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기 때문에 오늘 저녁으로 아니면 혹은 술안주로 혹은 아이들 간식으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